끄덕! 네, 안녕하세요. 포장 제작단 메이크팩입니다. 저는 포장으로 우주 정복을 꿈꾸는 오리 외계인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누운 도넛 상자 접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우주에서 숑숑숑숑 하고 날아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저 오리 외계인이 열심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끄덕! 네, 누운 도넛 상자는 화이트 단일 색상이며 이 구, 삼 구, 사 구, 육 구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의 크기는 이 구 기준으로 가로 이십 센티미터에 세로 십 센티미터, 높이는 오 센티미터로 높이는 전 사이즈가 다 동일합니다. 삼 구는 가로 삼십 센티미터, 세로 십 센티미터, 사 구는 가로 이십 센티미터, 세로 이십 센티미터, 육 구는 가로 삼십 센티미터, 세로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포장 용도에 따라 알맞게 포장이 가능하십니다. 도너츠의 크기는 던킨 도넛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누운 도넛 상자는 식품용 종이를 사용하여 음식이 상자에 닿아도 무방합니다. 또한 겉면을 무광 코팅 처리하여 수분과 유분에 강합니다. 제가 한번 이 구에 넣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누운 도넛 상자답게 눕혀서 포장이 가능합니다. 어우, 더욱 맛있어 보이죠? 아, 저 지금 먹고 싶은데 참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접는 법도 같이 해볼까요? 네, 처음 배송 받으시고 이런 누운 도넛 상자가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배송이 되고요. 이게 이 구, 삼 구, 사 구, 육 구 전부 접는 방법은 동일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처음에 이렇게 받으시고 이 볼록한 선들이 있을 겁니다. 이 볼록한 선들이 하늘을 보게 해주세요. 그 다음은 한번 이 볼록한 부분들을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유는 각지고 이쁜 박스가 되어야 더 맛있어 보이고 깔끔해 보이겠죠? 한 번씩 접어주시고 여기까지만 하셔도 저는 한 칠십 퍼센트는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이 다음으로 한 번씩 다 접으셨으면 이 날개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이 날개 부분을 가운데로 올려주시고 안으로 넣으신다는 생각으로 톡톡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결착고리가 있습니다. 결착고리를 낀다는 생각으로 툭 눌러주시면 한쪽은 이렇게 고정이 되었습니다. 반대편도 역시 동일합니다. 반대편도 날개 양쪽을 먼저 올려주시고 결착고리가 있습니다. 여기 또 눌러주시고 이러면 완전히 고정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상자를 그대로 안으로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여기 홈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완전한 누운 도넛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오리 외계인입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아우, 여기까지 들렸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포장 및 제작 또는 궁금하신 사항 문의는 저희 메이크팩으로 전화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응대해드리겠습니다. 사무실 번호는 밑에 있는 상세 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앞으로도 저희 메이크팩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다른 상품 소개 및 접는 방법 영상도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며 저는 다시 행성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숑!